이게 잔반인지 사료인지 모르겠지만 다 굳어버렸어. 딱딱. 물은 괜찮아. 마실만해. 맛있대요. 배고팠구나. 간식도 왕닭가슴살하고 오리가슴살 2개하고 오리고기 개껌까지 줬는데 순식간에 다 먹어버리고. 맛있어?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 물도 마시고. 아저씨 갈게. 아저씨 갈게. 맛있게 먹어. 오히려 이게 나을 거야. 오히려 이게 나아, 오히려. 네. 맛있게 먹어라. 갈게. 안녕. 고양이들이 요즘에 그렇게 많이 죽는데요.
아, 참, 감기가 와서 그래.
감기가 걸린대요.
감기. 콜록콜록 기침 감기가 오는데 콧물 흘리고 걔네들이 추워서 그렇거든?
예. 예.
감기 바이러스에 걸려서 그러는데 우리 애들은 그때 내가 지금 히터 틀어주잖아.
예.
그러면 없어.
그러니까 누님이 히터를 틀어줘서 좀 괜찮다는 거죠.
감기는 걸렸어.
글로 몰려들어서.
어, 어.
아,
따뜻하게 해주면 애들이 좀 극복을 해.
이겨내는구나. 그러면 돌봐주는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네요.
근데 추우면 그래. 어, 달라.
아,
잘 먹이고 따뜻하게 해줘야 돼.
서로 껴안고 뭐 그러는구나.
어, 그러고 있지.
아, 고양이들이 가족을 이뤄서 서로 이렇게 온기를 느끼고 해야 겨울을 이겨낼 수 있다.
어, 어, 어.
아, 꽤 넣긴 넣었어 내가.
보온 덮개랑, 보온 덮개랑 그만 깔아주면 되겠다.
그치? 보온 덮개랑 그것만 깔아주면 되겠지.
그것만 깔아주면.
예.
그래도 좀 아주, 저 뒤는 다 텄네.
이거 내가 어제 주고 간 사료야.
뒤는 터져 있네.
아주 종류별이야. 이건 왕닭가슴살이거든요.
응.
이거는 이제 오리가슴살. 이거는 오리가슴살. 이거는 닭가슴살. 이거는 오리고기 개껌.
이상하다.
<clears throat> 간식 먹으라 그러고, 여기에 누님, 아, 보온 덮개하고 단열재 3개. 자, 물하고 간식하고 충분히 좋습니다. 이게 작업하고 있는 동안에 지가 먹고 싶으면 먹을 거예요. 얼룩여우 땡이.
이거는 접어서 자르면 돼.
예.
접어서, 한번 접어서. 한 번만 자르면 되잖아.
잠깐만, 나 가위 저기 놓고 왔는데.
아니?
어디 자를까요? 오케이?
응? 응, 됐어.
네.
됐어, 이렇게.
오케이.
이거 짜.
잘라요.
응.
아, 개집에 비해서 두껍지?
아유, 개집에 비해서 얇지. 나는 사람 깔고 자는 두꺼운 거 말았네.
아, 그거 근데 두 겹으로 접어서 넣어도 나 이게 두껍다고 생각했는데, 아, 그래도
아유, 얇아. 안 돼.
그걸 맨 위에 놔주게요? 이불을?
여기다가 이불을 깔아야지.
네. 맨 위에다? 이불 물어내면.
이불 아무래도 더 따뜻하지.
내가 볏짚 위에 올려준 이유가 이불을 물어낼까봐 그런 거야, 사실은.
어. 아니야, 아니야, 안 물어내. 오늘 보니까 안 물어냈네. 그러면 안 물어. 얘 그리고 끈이 길어서 안 물어.
그래. 네. 얘 끈 길어요. 얼룩여우 떵이. 처음에 내가 얘 얼룩여우 땡인 줄 알았는데 얼룩여우 떵이었어. 볏짚 거기 그 위에서 좀 놀으라고.
여기 앞에도 이렇게 놔둬. 따뜻하게. 비 오고 눈 오면은 여기서 놀게.
맞아요.
됐어. 한결 따뜻하지?
엄청 포근하게. 자,
한결 따뜻하게 이렇게 놔.
이불, 보온 덮개, 단열재. 단열재 3개 잘랐는데 어디 있는 거야?
두 개 잘랐잖아.
아, 2개 이 안에 다 들어간 거예요?
두 안에.
이 안에 2개, 두 겹. 안에 밑에 볏짚, 얼룩여우 떵이, 뽀뽀, 뽀뽀 쪽, 뽀뽀까지, 사랑.
이중으로 깔았어. 이렇게 훨씬 따뜻하지?
들어가.
좋지 뭐. 들어가, 들어가. 야, 안 나면 순놈이야?
얘, 약간 야생기가 남아있어서 그 옷 입는 것도 되게 싫어하고 사람이 잡는 거 좀 많이 안 좋아해요.
아이고, 그래도 추워서 벌벌 떤다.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사람은 좋아하는데 이게 잡아서 뭐 하는 거 좀 안 좋아해요.
응.
약간 야생기가 남아있어요.
응, 응.
야생개.
응?
얼룩여우 땡이.
한결 낫지.
그 진돗개들이 하는 장난쳐요. 이렇게 해서 팍팍 이렇게 하는 그런 거예요.
어머나. 그 오길 잘했구만. 응?
응, 그래요. 갈게. 다음에 올게.
응?
다음에 올게. 안녕.
이거 뭐 이렇게 다 갖고. 응, 가자.
떵이야, 다음에 또 올게. 안녕.